1. 산유국 가능성? 윤 대통령은 경북 포항 앞바다에 막대한 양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 전문기업이 수행한 물리탐사 결과를 기반으로 한 것으로 추정 매장량은 140억 배럴로 가스는 최대 29년, 석유는 최대 4년 이상 사용 가능하며 개발을 위해 최소 5개의 시추공이 필요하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야당은 이번 발표가 국면 전환용이라고 지적했으나 충분한 매장량이 확인되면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2. 조세연 저출산 해결책 논란. 한 국책연구기관 연구자가 저출생 해결을 위해 여성의 조기 입학과 노인의 해외 이주를 제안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연구기관인 조세연의 질의응답 페이지에는 비판글이 급증했습니다. 보고서 내용에서 여성의 초등학교 조기 입학과 노인의 물가 저렴한 국가로의 이주를 포함하고 있었고, 시민들은 연구 내용과 연구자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연구자는 남성과 여성의 발달 속도 차이를 언급하며 제안을 옹호했습니다.
3. 밀양 성폭행 주동자 음식점. 밀양 여중생 집단 성폭행 사건 주동자의 친척이 운영하는 음식점이 논란으로 휴업을 선언했습니다. 네티즌의 확인 결과 음식점은 무허가 건축물로 적발되어 철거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사건 주동자가 이곳에서 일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온라인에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주동자의 신상을 공개한 유튜버가 논란을 촉발시켰습니다. 음식점은 과거 맛집 백종원 씨의 유튜브에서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4. 천공과거 석유 발언. 윤 대통령이 포항 앞바다의 석유와 가스의 매장 가능성을 발표한 가운데 과거 역술인 천공의 발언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천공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대한민국도 산유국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밑에는 풍부한 자원이 있다고 말했고 그중에 가스와 석유가 많다고 언급했습니다. 천공은 향후 10년 안에 국민소득이 1인당 10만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